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형평성과 총 통행 시간을 고려한 skip-stop 운영계획 전략 수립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어, 발표를 보시기에 앞서서 동영상만 보시지 마시고 그 같이 업로드한 파일과 함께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조금 깨진 부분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효율적인 열차 운영 계획을 위해서 스타, skip-stop 전략이 각광받고 있습니다. 어, skip-stop 전략이란 하나의 선로에 정차역을 달리하는 여러 유형의 열차를 운행하는 전략입니다. 이 전략을 수행하면 가감속 횟수가 줄어들어서 최대 속도가 증가할 뿐만 아니라 에너지 절약 및 운영 비용 절약도 됩니다. Skip-stop 어, 그 도시철도 운행 방식은 다음과 같이 구분됩니다. 어, 앞서 설명드린 skip-stop 방식이 있고요. 완행이란 어, 모든 역에 정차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급행이란 어, 대피선을 건설해서 그 일정 특정 역만 어, 정차하는 열차와 완행 방식을 동시에 운영하는 방식입니다. Skip-stop 운행은 다음 예시를 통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각 역마다 타입이 설정이 되고요. 그 타입에 맞는 열차가 그 역에만 정차를 하게 됩니다. 만약에 두 번째 그림과 같이 출발지와 목적지의 타입이 다르다면 환승역을 거쳐야지만 도, 목적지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에는 지금 사진은 깨졌는데요. 그 첨부한 파일 같이 보시기 바랍니다. 기존 연구에서는 이제 통행시간 최소화를 목적으로 연구가 진행돼, 많이 진행되어 왔습니다. 어, 형평성의 필요성이 있는, 형평성을 적용할 필요성이 생겼는데요. 어, 형평성이란 모든 사람들에게 동등한 기회를 제공하는 spatial equity가 교통에서 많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어, 본 연구에서의 형평성의 지표 중에서는 변동계수를 선택을 해서 어, 형평성을 평가를 할 거고요. 평, 형평성 연구의 필요성은 지속 가능한 대중교통 시스템을 위해서 다양한 유형의 상황과 계층을 고려할 필요성이 생겼습니다. 어, 이러한 필요성에도 불구하고 앞서 살펴본 연구에서는 단순히 총 통행 시간 최소화를 목적으로만 연구가 진행되거나 또는 에너지 비용 최소화 또는 운영 비용 최소화, 마지막으로 어, generalized cost 최소화에 대해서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음, 형평성을 이제 이렇게 고려할 필요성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고려한 연구가 없기 때문에 형평성을 고려한 연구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네, 본 연구에서는 skip-stop 역을 지정하는 line planning과 scheduling을 동시에 수행하였습니다. Line planning의 경우 스마트 카드에 명시된 수요를 기반으로 총 통행시간 최소화와 형평성 개선으로 개선을 목적으로 multi objective를 설정하였습니다. Multi objective problem을 설정하였습니다. 이러한 문제는 결정 변수 배열을 선택하는 combinatorial optimization으로 설정할 수 있고 이를 위해서 엔에스지에이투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설정된 정차역 유형에 따라 scheduling이 진행될 거고요. 어, 이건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고요. 네, 그래서 combinatorial optimization 문제는 엔피 hard 문제로 heuristic 알고리즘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하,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제 연구에서는 multi objective에 맞는 엔에스지에이투를 이용하였습니다. Planning을 통해 정차 planning을 통해 설정된 정차역들을 기준으로 scheduling 결과 N 샘플은 다음과 같습니다. 네. 가정사항들은 다음 보시는 것과 같고요. 조금 잘려서 어, 제가 올려놓은 업로드한 파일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음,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환승은 크게 이제 세 가지로 가, 가정되는데요. 어, 이 가장 중요한 가정 중에 하나입니다. 어, 세 가지 가정 중에서 첫 번째로는 어, 환승역을 통해서 환승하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하차 후 타 수단을 통해 이용하는 경우가 있고요. 타 수단을 이용 후에 도착역과 같은 유형의 열차를 이용하는 세 가지 어, 환승 유형이 있습니다. 아이고. 어, 여기도 이제 좀 잘렸는데 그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여기 식도 목적 함수와 어, 결정 변수 그리고 제약식이 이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어, 제약식 같은 경우는 이제 각 역별로 어, 타입의 타입의 배열을 나타내는데요. 이, 이 배열들을 설정하는 게 저희 문제, 제 문제 해결의 핵심입니다. 근데 이제 제가 분석한 네트워크는 총 네 가지 노선으로 분석을 하였습니다. 삼 호선과 사 호선은 어, 서울뿐만 아니라 경기도 지역까지 서비스하고 있고요. 오 호선과 구 호선은 서울 내부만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여기 표가 또 잘렸는데 표도 이제 그 첨부한 파일에서 같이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형평성과 통행시간의 관계 분석을 위해서 각 그래프의 기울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삼 호선과 사 호선은 오 호선과 구 호선에 비해서 대체적으로 완만한 형태의 그래프를 보이고 있죠. 어, 이는 형평성을 감소시켰을 때 총 통행시간의 희생이 크다는 것입니다. 이는 삼 호선과 사 호선의 변동계수가 크기 때문이고요. 어, 삼 호선과 사 호선은 서울시 외곽 지역까지 서비스하고 있어서 어, 수요 발생이 적은 역들이 존재하게 됩니다. 따라서 역간 변동계수가 크고 큰 변동계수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큰 통행시간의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어, 삼 호선과 오 호선은 convex 형태의 그래프를 나타내고 있고 이는 형평성을 개선함에 따라 그에 따라 지불해야 하는 총 통행시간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이는 총 통행시간 감소를 목적으로 잘 설계된 skip-stop 역 배열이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네, 여기까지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